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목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럽연합이 세계 최초로 암호화폐에 대한 포괄적 규제 법안을 확정하고 내년 칠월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하기로 했다. 암호화폐 산업을 제도권 안으로 편입한 첫 사례여서 그 의미가 남다르다는 평가가 나온다. 주요 내용들을 살펴보면 앞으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하려면 규제당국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자본 세탁이나 탈세를 방지하기 위한 규제도 마련됐다. 규제당국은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 추적이 가능해지고 불법 거래가 의심되면 거래를 차단할 수 있다. 암호화폐 업계도 제도권 편입을 환영하며 규제 공백에 따른 사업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코인데스크는 이유가 세계 최초로 라이선스 제도를 갖춘 주요 관할 구역이 됐다고 평가했다. 다음 뉴스. 팻 겔싱어 인텔 최고 경영자가 오 개월 만에 한국을 찾는다. 이번 방한 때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등 국내 기업 총수와 만날지 관심이 쏠린다. 업계 관계자는 반도체에 관해선 이미 일본에서 경영진들이 의견을 주고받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반도체 이외에 피씨 등 사업 부서를 찾을 수 있다고 언급했다. 인텔은 삼성전자의 갤럭시북 쓰리 울트라의 씨피유를 공급하고 있다. 다음 뉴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측했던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가 올 일 분기에도 시장과 정반대 행보를 보였다. 버리가 이끄는 헤지펀드 사이언 매니지먼트는 은행 위기가 터진 뒤 폭락하는 지역은행주들을 쓸어 담았고 인기가 사그라드는 중국 주식을 대거 매입했다. 중국 주식을 처분하기 시작한 다른 자산운용사들과는 다른 행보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부터 버리가 숏 포지션으로 이름을 날린 만큼 드러나지 않은 투자가 많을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헤지펀드들은 숏 포지션을 공시할 의무가 없다. 다음 뉴스. 글로벌 증시가 미국 국가부도 위기, 경기 침체 우려 등의 박스권에 갇혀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일본 증시가 외국인 투자자들의 피난처로 부상하며 독보적인 강세를 나타냈다. 닛케이 이백이십오 지수가 종가 기준 삼만 선을 넘어선 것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이후 처음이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디플레이션 탈피 기대와 미국 등 서방보다 뒤늦은 경제 재개, 통화완화 정책 유지로 인한 엔화 약세를 일본 증시의 강세 배경으로 꼽았다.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이 일본 주식을 사들이는 것도 일본 증시 강세에 도움이 됐다. 다만 일각에서는 일본 증시의 이런 강세가 오래가지 못할 거란 전망도 나온다. 다음 뉴스.
십칠 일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의회 재무위원회 의원들은 가상화폐 산업에 대한 검토를 거쳐 이날 발간한 보고서에 가상화폐 거래를 도박의 일종으로 간주하고 규제하는 방안을 제시하고 나섰다. 의원들은 가상화폐가 대중에게 혜택을 줄 수 있다는 명확한 증거를 정부가 제시하지 못한다면 재정을 투입해 디지털 토큰과 같은 분야를 진흥시켜선 안 된다고 밝혔다. 영국 정부는 금융행위감독청이 가상화폐 거래를 관리하고 관련 광고를 모니터링하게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의회의 권고는 가상화폐 규제 방안을 검토 중인 정부의 계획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가디언은 평가했다. 다음 뉴스. 십칠 일 연합뉴스 취재를 종합하면 서울시와 한국철도공사 등 지하철 관계기관 사이의 요금 인상 관련 협의에서 지하철 요금을 올해 하반기 백오십 원만 일단 올리는 안이 논의되고 있다. 당초 서울시는 하반기 중 삼백 원을 한 번에 올릴 예정이었다. 이는 사실상 정부 입장으로 해석된다. 최근 전기, 가스요금을 인상한 터라 지하철 요금까지 큰 폭으로 올리면 서민 부담이 더욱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한 것으로 보인다. 시 관계자는 대중교통 요금과 관련해 다양한 논의가 나오고 있으며 아직 확정된 사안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 현지 시간 십육 일 씨엔비씨 등에 따르면 머스크는 이날 열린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테슬라 광고를 집행해보고 어떻게 되는지 지켜볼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이천십구 년 자신의 트위터에 나는 광고가 싫다는 글을 올릴 정도로 광고 효과에 회의적이었다. 머스크의 광고에 대한 생각을 바꾼 데는 경기에 대한 우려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그는 테슬라도 국제경제 영향을 받지 않을 수는 없다며 거시경제 측면에서 적어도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은 어려운 상황이 생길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다만 머스크는 테슬라의 장기 전망에 대해선 우리는 가장 큰 전기차 제조업체이며 그 지위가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낙관적인 관점을 유지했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오월 십칠일 오후 여덟 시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삼십팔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